네, 안녕하세요. 네, 소요한입니다. 이렇게 어, 바이블 브런치를 통해서 함께 어, 만날 수가 있어서 좋습니다. 자, 오늘은 예, 우리가 어, 사순절 기간 동안 어, 사순절 묵상집을 가지고서 바이블 브런치 어, 진행을 하도록 할 텐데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구 장 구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제가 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곳을 떠나 지나가시다가 마태라 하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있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예수께서 마태의 집에서 앉아 음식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와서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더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자, 오늘 어, 하나님의 이 말씀, 예, 우리가 어, 묵상집의 근거에서 어, 말씀을 좀 보도록 할 텐데, 아, 오늘 묵상집을 보면 어, 마태라고 하는 예수의 제자를 부르는 예, 그러한 어, 장면입니다. 어, 마태는 당시에 어, 세리였는데, 이 세리는 어, 사실 로마를 위한, 예, 로마가 당시에 이제 이스라엘 민족을 어, 다스렸거든요. 근데 로마를 위한 세금을 예, 걷는 예, 이러한 어, 세리의 역할은 당시의 민족들로부터 혹은 당시에 있는 같은 유대인으로부터 굉장히 냉대와 홀씨를 받았던 예, 그러한 직업이었습니다. 자, 어, 이러한 어, 마태와 함께 계신 예수님을 많은 사람들은 굉장히 의아하게 생각을 했어요. 아, 우리가 그렇게 싫어하는 세리라고 하는 사람과 어찌 예수님이 함께 계시는가? 근데 이를 더 어, 비판하는 어, 그런 사람들이 있었죠. 오늘 십일 절 말씀을 보면 어, 바리새인들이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네, 이러한 비판을 하면서 어떻게 의인을 위해서 오신 예수님이 너, 어, 이렇게 부정한 자들과 함께 식사를 할 수 있느냐라고 예, 비판을 합니다. 자, 그때 이제 예수님은 그 바리새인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시죠. 너희 같은 의인하고는 어, 내가 어, 자신이 의롭다 하는 그런 사람들하고는 사실 함께 하고자 함이 아니요, 자신이 부족하고자 하는 어떤 죄인이 함께 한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십니다. 자, 그 말씀이 이제 십삼 절에 그렇게 나와 있죠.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다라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자, 이 말씀을 통해서 이제 우리가 오늘 함께 생각해 볼 그 부분은, 자, 우리는 굉장히 부족할 수 있죠. 그리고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은 이래야만 해라고 우리는 편견을 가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사랑하시고 인간의 어떤 편견, 인간의 기준을 초월해서 인간의 근, 근본적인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고, 또 우리가 예수님으로 인해서 모이고 또 교회에 나오시길 원합니다. 어, 우리 신앙 공동체는 에, 때때로는 많은 사람들이 모이기 때문에 에, 인간적인 눈으로 볼 때 이해가 안 되는 분들도 많이 있겠죠. 하지만 예수님은 오늘 마태를 부르셔서 그를 구원하시고 그를 제자 삼아 주셨듯이 그의 능력은 그 누구도 변화시킬 수 있고, 또 우리가 보기에는 좀 의아한 그러한 공동체 구성원이지만 그들이 우리와 함께 신앙생활을 하고 예수님께 진정으로 나아간다면 변화를 할 수 있고, 또 더 나아가서 예수님을 위한 제자의 삶도 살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깨닫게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자, 오늘 사순절 기간 예, 의인을 부르러 오신 예수님이 아닌 죄인을 부르러 오신 예수님. 자, 우리는 예, 의인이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우리는 기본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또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고 우리의 삶을 반성한다면 우리는 죄인일 수밖에 없구나라고 하는 것을 깨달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오늘 우리의 이 죄인을 부르러 오신 예수님께 우리가 한 걸음 나아가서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또 우리의 죄를 뉘우치고 또 예수님께 우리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또 우리 공동체의 많은 구성원들이 모두 예수님께 나와서 함께 하도록 위해서 기도하는 그러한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마태를 불러, 부르셨듯이 우리 삶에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서 부르실 때도 있고 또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부르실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자신도 당신 앞에 죄인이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또 인간적인 눈으로 볼 때 마음에 맞지 않고 또 부족해 보여도 모두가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공동체이요 또 구성원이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우리가 모두 한마음 한뜻으로 예수님께 나와서 당신의 뜻을 묻고 당신께 또 부르심을 받는 그런 제자의 삶을 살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자, 오늘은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 놓고서 함께 기도하길 원하고요. 또한 우리가 함께 우리의 개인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